안녕하세요. 저는 158기 김진환이고 이번 방학을 앞두고 유럽 여행을 가기로 결심을 했는데 이번 아이쿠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면은 조금 더 생산적이게 여행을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쿠스 158기 3조 배수연입니다. 저 유럽 여행을 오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아이쿠스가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58기 1조 권정현입니다. 저도 대학을 졸업하면서 마지막으로 유럽 여행을 와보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OX 퀴즈를 할 텐데요. 질문에 O나 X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쿠스 오기 전에 사기인지 걱정했다. 하나, 둘, 셋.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친구가 이렇게 유럽 여행 프로그램을 추천해줘가지고 같이 가기로 해서 저는 유럽 여행을 생각을 예전부터 했던 만큼 조금 꼼꼼히 알아봐가지고 이런 후기들을 뭐 151기 막 이런 후기들을 열심히 보다 보니까 사기가 아닌 거를 알고 믿고 지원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음, 음,
저는 사기라고 의심을 했었고요. 왜냐면 인스타 광고를 보고 처음 접했기 때문에 해서 뭐 이건 광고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사기가 아닌가.
제가 개인 일정 때문에 오리엔테이션을 못 가서 이제 따로 본사에 갔다 와야 될 일이 있었는데 그 본사에 가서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많은 결제나 일정들을 공유받다 보니까 잠깐 걱정했었던 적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유럽 도착해서 아이쿠스 깃발 보고 그때 마음이 다 놓였던 것 같습니다.
음. 같이 다닌 조원들이랑 즐거웠다. 하나, 둘, 셋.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저희 조가 이 유럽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따로 만난 적도 없고 카톡 같은 것도 많이 안 해가지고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요. 그렇게 만나고 그 여행을 하다 보니까 알고 보니까 진짜 되게 좋은 친구들이고
각자 역할에도 충실하고 너나 할 것 없이 서로 도와주고 희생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어서.
오히려 다툼 없이 좋은 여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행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가도 계속 만날 것 같습니다.
여행에서 화났던 순간이 혹시 있는지. 하나, 둘, 셋.
사람한테 화난 게 아니라 어떤 상황, 특정 상황에 화났던 적이 많았는데요. 예를 들면은 뭐 독일에서 실수로 지하철을 잘못 타가지고 벌금을 냈다거나 프랑스에서 어떤 뭐 잘못된 그 어떤 구매를 해가지고 돈을 조금 날렸다거나 그런 식으로 그 평소에 미리 사전 조사를 했으면은 잃지 않았던 돈들에 대해서 조금 아쉽고 화났다는 감정을 느낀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도 약간 불가피한 상황에 화가 났었는데요. 저희 조가 영국에서 브라이튼을 갔다 왔는데 다들 부지런히 준비해서 갔다 온 거였는데 딱 한 달에 한 번 브라이튼에서 기차를 파업하는 날이 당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6시 이후로 기차가 없는데 다음 날에도 기차가 아예 없어서 저희는 이제 파리로 넘어가야 하는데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택시를 타고 왔었어.
음.
약간 분했던 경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기념품도 많이 사셨겠지만 아까웠던 소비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까요? 나는 아까웠던 소비가 있다. 하나, 둘, 셋.
독일에서 교통 위반 범칙금을 냈었는데요. 네, 사실 그 티켓에 문제가 있다라는 걸 어느 정도 제가 인지를 하고 있었었는데 다들 피곤해하기도 하고 또 그냥 되겠지라는 생각에 제가 묵인했다가 걸려서 인당 60유로씩이나 벌금을 냈던 게 가장 아까웠던 <laughs> 소비였던 것 같습니다.
나는 한식이 그리워서 한인 식당이나 한인 마켓에 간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조원들이랑 다 같이 이제 김치찌개 그리고 또 한인 식당에서 뭐 이렇게 고기를 사가지고 먹은 적이 있는데요.
음, 음,
특히 독일 한 식당에서 먹은 전 그 김치찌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같은 조원들도 이번 여행에서 먹은 음식 중에 가장 top one이라고 뽑을 정도로 다들 한식을 너무 그리워하기도 했고 확실히 유럽의 음식들이 이제 조금은 짜고 약간 우리나라 스타일이랑 다르다 보니까 한식이 생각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일단 한인마트는 보이는 족족 갔던 것 같고요. <laughs> 그다음에 한인 레스토랑이라고 이제 킹스크로스 옆에 하나 있었는데
음.
음.
거기서 먹은 김치전이
아, 아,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거기에 이제 우리도 모르게 이제 종업원이 소주를 1,000원처럼 이걸 들고 가는데 우리도 소주 하나 먹을까? 해서 참이슬을 시켰는데 그 한 병이 여기서는 이제 12,000원 상당이었다.
음.
<laughs> 음, 그래도 김치전은 맛있었다.
비싸다, 비싸다. 가치가
음.
<laughs> 음.
있었다. 21일이라는 시간이 충분했다. 하나, 둘, 셋.
국가가 6개인데 이 유럽이나 아니 유럽에서 런던이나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조금 오랜 시간 있어서 충분히 만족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른 독일이나 스위스 그런 나라들의 매력을 한 이틀 삼일 정도의 기간으로는 충분히 다 못 즐긴 것 같아서 약간 한 이틀 정도만 더 있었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여섯 국가 외에도 뭐 스페인이라든지 뭐 스웨덴, 뭐 핀란드 등 좋은 나라도 많아가지고 그런 나라들에 대해서 뭐 제대로 못 즐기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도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프랑스나 독일에서 조금 더 많은 시간을 체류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가 일단 이동 기간도 있다 보니까 하루 짐 싸고 이걸 차를 타고 반복하는 게 사실 좀 체력적으로 좀 힘들기도 했고 해서 하루를 온전히 그 나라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음, 음.
특히 하루 정도 잠깐 거점으로 머무는 도시들이 충분히 아름다운 도시들이 많았는데 조금 더 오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긴 했던 것 같습니다.
나는 런던 첫날로 갈 수 있다면 갈 거다. 하나, 둘, 셋.
나라마다 의외로 같은 유럽이라도 문화나 특색이 정말 다른데 영국을 왜 신사의 나라라고 하는지 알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나이가 많은 사람과 어린 사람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생활하면서도 서로에 대한 존중하는 게 너무 많이 보여서 그런 지점이 참 멋있었다 생각합니다.
런던 마지막 날에 제가 그 피카델리 뮤지컬 공연장부터 그 타워브리지까지 자전거를 타고 갔는데요. 그 순간에 이렇게 런던의 그 전체적인 조망이나 야경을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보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순간에 너무 제가 감성에 취했나? <laughs> 약간 그런 분위기가 너무 지금은 소중하게 느껴져가지고 런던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패키지 여행은 자유롭지 못하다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뭐 바뀌었는지. 하나, 둘, 셋.
자유롭지 못하다면은 이게 자유로운 건가요?
음, 네, 네, 맞아요.
첫 주 런던에서는 뭐 주어진 프로그램도 있었지만은 그 프로그램 하고 나서는 이제 오후에 저희끼리 좀 자유롭게 자유여행을 할 수 있었고 또 런던 이외의 국가에서는 뭐 이런 교통 같은 거 처음에 단체로 버스 이동하는 것은 뭐 다 같이 활동하긴 하지만 그 외에 뭐 다른 이제 개인적인 여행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저희의 자유가 보장이 돼가지고 오히려 패키지로서 이 조금 개개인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교통 같은 부분에 대해서 도움은 많이 됐고 또 이제 여행의 자율성 같은 경우는 침해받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패키지로서 더 좋았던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패키지 하면은 이제 막 가이드가 깃발 들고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곳을 가서 똑같은 설명을 듣고 약간 이런 거를 좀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뭐 내가 가고 싶은 박물관을 골라서 가고 내가 듣고 싶은 설명 듣고 내가 보고 싶은 작품을 골라볼 수 있고 거기서 좀 자유로움을 얻는 것 같아요.
네, 저도 패키지의 흔히 말한 단점이라는 건 못 느꼈고 자유롭다 느꼈는데, 저는 특히 처음에 아이쿠스 출발하기 전에 자유여행이랑 고민을 했었는데 그중 가장 큰 이유가 6명이서 한 조를 이뤄서 생활하다 보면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땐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역시도 조원들이랑 이야기하고 자유롭게 또 여행도 해보고 돌아다녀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훨씬 자유롭다고 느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나는 꼭 추천해주고 싶은 활동이 있는지. 하나, 둘, 셋.
네, 저는 개인적으로 놀이공원을 진짜 좋아하는데요.
음.
그 놀이공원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파리의 디즈니랜드를 꼭 한 번은 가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마지막 불꽃놀이가 진짜 디즈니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런 <laughs> 퍼포먼스가 있어가지고 저는 디즈니랜드를 진짜 추천하고 싶습니다.
디즈니랜드 그 일루미네이션도 추천하고 그다음에 런던에 겨울에만 잠깐 새해 그 하이드파크에서 열리는 윈터 원더랜드라고 있어요. 그 잠깐 기간 동안 하는 거라서 그것도 추천드리고 싶고.
런던에서 뮤지컬 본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마지막 날이라 일정도 딱히 없었고 뮤지컬 보면서 그 사람들이 그런 무대를 대하는 문화도 정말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고 또 굉장히 자유롭지만 에티켓들은 철저하게 지키는 모습들을 너무 가까이에서 볼 수 있었어서 저는 가장 좋았고 가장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이쿠스를 주변에 추천할 의향이 있다. 하나, 둘, 셋.
유럽을 잘 아는 사람이라면은 뭐 굳이 이런 패키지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아직 유럽에 대해 잘 모르고 유럽을 처음 오는 사람이라면은 이렇게 아이쿠스와 같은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유럽을 가다 보면 보통 한 나라가 아닌 뭐 한 다여섯 개 이상의 나라를 가게 되는데 이게 뭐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이동하는 과정이 뭐 개인적으로 가면 진짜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은 단체로 이렇게 한 버스나 기차 등을 이용해서 이동하게 되다 보니까 그런 점이 진짜 유럽이 초행길인 사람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같은 이유로 세모를 했는데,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처음 여행이신 분이 만약에 나한테 나 지금 유럽 여행 처음 가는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아이쿠스를 제안할 법하지만 약간 나 처음인데 그냥 가서 그냥 묻자고 배낭 들고 도전해 보려고 하는 사람한테 이제 근데 아이쿠스도 좋더라라고 말하기에는 그 사람 성향이랑은 안 맞을 것 같아서 이제 성향 보고 혼자 가기 무서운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싶은 사람한테는 추천할 것 같아요.
음,
저는 추천할 것 같고 추천을 실제로 했습니다. 사실 저도 추천을 받았는데 제가 대학을 졸업을 준비하고 이번에 졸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굉장히 촉박해서 유럽이라는 한 달이라는 기간을 준비할 시간이 너무 모자랐어요.
아.
그래서 그냥 유럽을 가지 말고 일본이나 동남아 정도로 틀어야 되나라는 생각까지 하고 있었는데 아이쿠스는 그런 부분에서의 부담을 확실히 줄여주는 것 같아요. 자기가 바쁘다고 생각하거나 조금 겁이 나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이쿠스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가장 좋았던 것은 땡땡땡이다.
<laughs> 잠깐, 이거 좀 생각해야 되거든요.
꼭 세 글자여야 돼요?
세 글자.
아닙니다.
인연이다. 제가 인연이라고 생각한 이유는요. 일단은 뭐 유럽의 많은 관광지들도 그것만의 매력이 있어서 좋았지만 저는 그렇게 유럽의 관광지를 같이 간 사람들이 누구냐 또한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제가 혼자 갔거나 아니면 그냥 원래 알던 친구들이랑 갔다면은 느끼지 못할 만한 감정들을 이렇게 같은 조에서 만난 새로운 친구들이나 동생들한테 느꼈고요. 또 그렇게 해서 오히려 더 많은 추억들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쨌든 지금 조원이랑은 다 우연으로 만난 거고 그거부터 시작해서 약간 내가 환승해야 될 버스가 내가 내리자마자 왔을 때 그 행복감이나 아니면 제가 <laughs> 바티칸 성당을 이번에 혼자 갔다 왔는데 성당을 옆에 돔이 있어서 올라갔어요. 올라갔다가 천장 보고 아 예쁘다. 근데 이거 돈 내고 들어오기 좀 아깝다 생각하고 내려가려는데 오른쪽에 길이 하나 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갔어요. 갔는데 이제 거기가 이제 돔 완전 지상으로 올라가는 끝으로 올라가는 계단 한 100몇 개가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가팔라서 진짜 아, 내가 여기 왜 왔지? 좁아서 뒤로 나갈 수도 없었어요. 올라갔는데 거기서 본 전경이 바티칸 시티가 한눈에 보이고 하필 그때 비도 멈춰서 무지개가 바티칸 시티를 중심으로 이렇게 펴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우연으로 발견한 거였지만 아 진짜 고생하고 올만했다 생각했었고 사진 진짜 몇백 장을 거기서만 찍었어요. 둘러보면서 시티 찍고 하늘 찍고.
사람들이다입니다. 저도 조원들 다른 사람들도 너무 좋았지만 특히 한국인들을 많이 좋아해주는 외국분들한테도 엄청 고마웠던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인터라켄에서 융프라우 기차도 안 타고 패러글라이딩도 안 했는데요. 전 혼자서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한 신부님이 저 혼자 여행하고 있으니까 대화를 걸어주시더니 어떤 공동묘지를 데려가 주셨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한번 이 사람들을 위해 해줄 수 있냐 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 찰나에 어디서 왔냐 해서 한국에서 왔다 하니까 그 참전용사분이 거기 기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얘기도 하고 다양한 에피소드도 있고 해서 사람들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그냥 한마디씩 하고 싶은 게 있다면.
3주라는 시간이 이렇게 짧았다면 짧고 또 긴다면 긴다고 할 수 길다면 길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순간 하나하나가 뭐 저에게는 다 소중한 경험이 되었고 이제 제가 앞으로 이제 여행이 끝나면은 다시 뭐 현실로 돌아가서 이제 공부를 하든 일을 하든 뭔가 제 할 일을 해야 되는데 그 할 일을 할 때 있어서 이렇게 유럽 여행을 갔다 온 경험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이렇게 내가 유럽도 이렇게 나 스스로 지원해서 잘 갔다 왔는데 다른 거야 못하겠냐 하는 엄청난 자신감을 주게 될 활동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내년이 아니지, 돌아가면 이제 대학교 4학년 1학기 졸업 준비를 해야 하는데, 솔직히 졸업 준비하면서 이제 취업 준비도 하게 되면 정신 없어서 이렇게 여유롭게 여행 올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진짜 졸업하기 전에 한 번쯤은 이렇게 유럽 여행 방학 때라도 기간 잡고 오시는 거 추천드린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조원들이랑 이 얘기를 해본 적이 있는데 누구한텐 마무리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잠깐 쉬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1년 동안 또 생활해야 되는 거 버티는 동력 같은 걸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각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유럽에 여행을 하든 각자 원하는 걸 다 가지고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